지금 시바이누가 상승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시바이누의 호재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소각 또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자금들이 시바이누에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는 24시간 동안 무려 4조 3,400억 개의 시바이누를 고래가 매집을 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연이어서 37조 개의 시바이누를 추가 매집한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시바이누가 10달러 이상 상승을 하게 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시바이누를 보시면 최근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락이 어떤 심각한 악재로 인한 하락이 아니고요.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신고점을 찍고 나서 흘러내리는 하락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에 따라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 겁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여전히 거래량 없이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렇다는 건 계속 말씀드리지만 세력은 아직도 시바이누를 많이 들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여기서 매수를 했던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래들이 이 물량들을 모두 소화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바이누가 엄청난 호재가 나와서 2차 폭등의 시기를 앞당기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로빈후드에서 무려 3조 개의 시바이누를 다시 매집을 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다시 한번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무슨 호재가 있나 찾아봤더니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의 위치가 한국 송도에 위치해 있다고 트위터에 떴는데요. 이전에 쿠사마 시토시는 한국에 방문을 해서 시바이누 홀더들에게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보내왔었죠. 우리 모두 맑은 에어로 숨을 쉬어야 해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 나서 발표가 된 게 바로 시바이누의 헬스 어플리케이션 에어리안입니다. 여기에 기술 고문으로 참석하기 위해서 한국에 방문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떤 이유로 한국을 방문했는지 궁금증과 기대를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항상 위치를 이동하면서 엄청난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성사시키는 쿠사마 시토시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나라와 관련해서 어떤 호재가 나왔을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부자가 되려면 고래들처럼 생각하라 라는 말처럼 여러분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 그 참뜻을 모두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정보 여러분께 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바이누의 모든 호재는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로부터 시작된다는 거 모두 다 아시죠? 쿠사마 시토시는 뭐 잘 아시겠지만 두바이, 호주, 그리고 한국까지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항상 그 지역에서 큰 이슈들을 보여줘 왔습니다. 뭐 두바이에서는 토큰 2049 행사에 참여를 해서 레이어 3 트리 토큰 개발을 위해서 협력기관들을 만나고 왔다고 공개를 했고요. 이렇게 레이어 3를 위해 수많은 협력기관들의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한국에 왔을 때도 에어리안이라는 프로젝트의 기술 고문으로 참석을 하기도 했죠.
그러면서 이번 기회를 통해 위대한 나라 한국에서 시바이누가 더 전략적인 기회를 제공하게 될 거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쿠사마 시토시는 어딜 가든 시바이누와 관련된 일을 목적으로 파트너십을 위해 간다는 걸 항상 보여줘 왔는데요. 그런데 현재 트위터 위치상 한국 송도로 표시가 되면서 이번에는 시바이누의 어떤 일을 하기 위해 방문을 하게 됐을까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송도라는 지역이 인천과 부산 두 군데가 있죠. 그래서 인천과 부산의 암호화폐 관련 뉴스들을 찾아보니까 우선 인천 송도에서는 블록체인 기술혁신 지원센터를 소개하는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블록체인 기술력을 발전시키기 위한 센터를 통해서 지역 블록체인 산업에 혁신을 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쿠사마 시토시가 여기에 고문으로 참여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고요. 뭐 저의 생각이지만 추후에 이곳에서 시바이누에 연관된 김치코인이 발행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더욱더 시바이누 코인의 인기와 가치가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이번엔 부산을 살펴보면 부산은행과 한국은행이 CBDC 신청을 했다고 나와 있는데요. CBDC가 뭐냐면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라고 해서 코인의 돈의 액수가 기록돼 있고 물품들을 구매할 때마다 사용액만큼 차감이 되는 전자화폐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산은행과 한국은행이 CBDC 실험을 계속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왜 시바이누에게 도움이 될 것 같냐면 시바이누가 이전에 은행과 관련 있는 이슈가 일본에서 한번 있었죠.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던 SBI VC 트레이드에서 시바이누를 통해 새로운 대출 서비스 렌트코인 출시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은행에서도 코인으로 돈을 불릴 수 있다는 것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 한국에서도 이렇게 은행에서 CBDC 실험을 꾸준히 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서비스 개발을 준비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러면서 쿠사마 시토시가 부산 송도에 간다면 이런 추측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일본처럼 우리나라도 은행에서 시바이누를 통한 대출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다고 말이죠. 더 큰 생각을 해보면 RWA 토큰화 플랫폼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번에 부산에서 디지털 자산 거래소가 설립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코인 거래소는 아니고요. 귀금속이나 원자재, 탄소 배출권 등 토큰화해서 거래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바로 RWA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죠. 그런데 시바이누는 이미 RWA 토큰화 플랫폼에 추가가 된 적이 있죠. 그래서 쿠사마 시토시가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 참가를 해서 시바이누 토큰화 RWA 플랫폼을 협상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쿠사마 시토시가 다니는 곳마다 정말 어떤 이슈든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러면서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이 한국에서 더욱 높아질 거고요. 시바이누가 이전 400% 상승을 했을 때 주요 상승 요인이 관심이었잖아요. 이번에 수많은 관심을 받으며 아주 큰 상승을 분명 하게 될 테니까 시바이누 홀더분들은 꼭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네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관심은 더 뜨거워져만 가는데요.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의 인생 역전의 부품 기대감과는 반대로 조정 중에 있는 답답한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걱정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여전히 상승을 크게 하는 코인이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져 나오는 섹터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섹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지금도 누군가는 적은 돈으로 이 섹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신흥부자의 반열에 올랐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특별히 제가 오래도록 고민해서 고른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앞으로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AI가 엮여 있고요. 특히나 비트코인 ETF 운용사 아크인베스트의 CEO이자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고 있는 캐시우드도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 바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이더리움의 덴쿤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번 덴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거래 수수료가 절반으로 낮춰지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의 호재가 나타났다는 건 이 종목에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더리움의 ETF 승인이 되면서 이슈가 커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몇만 배 폭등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밈코인의 특성하면 이슈만으로도 큰 상승을 하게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밈코인의 시작을 알렸던 도지코인을 보시면요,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다는 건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도지코인은 2017년 0.3원에 시작을 했는데요. 이게 최고가 889원까지 폭등을 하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었습니다. 무려 13,000%가 상승을 한 건데요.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인 거죠. 2017년 당시 모두가 이게 무슨 코인이야 하면서 무시했던 코인이었는데 이만큼이나 상승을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바통을 이어받은 코인이 있죠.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초기 가격이 소수점 0이 8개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키우고 있다고 게시글을 올리기만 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0이 4개가 삭제가 되고 무려 100만 배가 폭등을 하게 된 겁니다. 밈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건데요. 10,000원 넣으면 100억, 10만원 넣으면 1000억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바이누에 400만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내용도 큰 화제였는데, 외국에서는 8,000불, 우리 돈으로 1,000만 원을 투자해서 6조를 벌게 된 투자자가 있어서 더 큰 주목을 받았죠. 그런데 이제 밈코인 시대는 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에 도구 위페이스를 보시면요, 여기 상승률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대략 1700% 상승 중에 있고요. 최근에도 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70억 가까이 매집을 하면서 계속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300에서 크게는 9999%까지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죠. 지금도 밈코인은 이런 안 좋은 장에서도 나홀로 폭등을 보여주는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정말 고심해서 가져온 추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도 설명드렸지만 밈코인과 지금 시대의 대세인 AI가 엮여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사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라고 불리는 아크인베스트 CEO 캐시우드가 눈여겨보고 있을 정도로 전망이 굉장히 좋은 코인이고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을 하면서 상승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상승률만 보시더라도 77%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런데 밈코인 특성상 제대로 된 상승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소수점 뒤에 0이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죠. 그만큼 아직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코인은 못해도 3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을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득인 코인이라는 거죠. 특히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 투자하면 30억, 10만원 투자하면 300억을 버실 수가 있는 겁니다. 로또에 투자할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좋다라는 거죠. 부담 없이 소액 투자하셔서 꼭 큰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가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한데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300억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밈코인 투자 방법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밈코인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릴게요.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제 영상을 통해서 준비 잘하셔서 꼭 인생 역전의 기회 잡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